지난 4개월 가까이 우리가 매 주일마다 에베소서 말씀을 우리가 듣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 우리가 또 두 주에 걸쳐서 이제 보게 됩니다. 10절에 보니 끝으로 이제 사도 바울이 서신을 마치면서 이제 강조하고자 하는 그런 또 내용이 이제 오늘 본문에 이제 담겨져 있습니다. 인류의 역사를 이제 전쟁의 역사라고 합니다. 모두 한 1000여 해, 1000여 번, 1000번 가까이 이 인류 역사에 크고 작은 이 전쟁이 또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전쟁의 소용돌이는 각 처소에서 들려지고 있습니다. 지난 20세기는 또 이런 세계 대전을 1차, 2차 두 번이나 또 겪기도 했습니다. 근데 요즘은 이 전쟁이란 단어가 여러 곳에 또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범죄와의 전쟁, 또 마약과의 전쟁, 학생들은 또 입시 전쟁, 또 직장인들은 출근 전쟁, 이런 전쟁이라는 이름이 다양하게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정부는 물가와의 또 전쟁을 또 선포하고, 또 각 기업은 이제 정보의 전쟁이라 여기에 온 또 힘을 또 쏟고 있습니다. 또 무역 전쟁도 있고 이념 전쟁, 또 이런 수출 전쟁, 전쟁이라는 말이 사용되지 않는 곳이 없을 정도로 모든 영역에서 사실 인간은 치열한 이 경쟁과 싸움을 벌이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인생은 늘 전쟁을 치른다, 또 이런 또 이 말이 또 틀린 말은 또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보게 되면 이 성도들에게는 또 하나의 전쟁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런 전쟁을 하지 않지만 성도들이 해야 할 전쟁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영적 전쟁이라 이렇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영적 이 전쟁이 바로 있다는 것입니다.
12절의 본문을 먼저 보게 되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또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우리의 씨름은, 씨름이라는 것은 민속 씨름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 씨름이라는 이 또 단어는 싸움, 또 이런 또 마치 여러분 레슬링 할 때 그 치열한 그 다툼, 이걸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악한 영들과의 싸움, 즉 우리에게는 영적인 싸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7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 마음에 육체의 소욕대로, 육체의 탐욕, 욕심대로, 또 이런 또 미혹에 끌리는 그런 또 한쪽의 마음이 있고, 또 한쪽은 성령의 소욕, 즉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믿음으로 살려고 하고 또한 하나님의 선한 일을 또 행하려고 하고, 이렇게 이 두 마음이 서로 충돌하면서 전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믿음 생활을 우리가 경건하게 좀 열심히 하고 기도 생활을 하면 우리 영적 전쟁에서 또 승리하는데, 그런데 또 신앙생활에 열정이 식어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어지고 또 기도 생활을 등한시하게 되면 우리는 이 싸움에서 져서 자꾸 육체의 욕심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두 전쟁이 우리의 마음에 있다는 것. 이것을 이제 성경은 영적 전쟁이라. 여러분, 전쟁은 반드시 승리되지 않겠습니까? 성도들이 행해야 할 전투의 이 대상, 오늘 성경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니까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과의 경쟁, 인간과의 싸움이 아니고 우리가 정말 신경 써서 싸워야 할 대상은 바로 영적인 대상. 물론 이게 이제 영적 싸움이라고 하면서 영적 대상이 이제 마귀로 나오지만 내 안에 있는 이런 죄의 습관과 이런 악한 본성, 이것과 이제 우리가 싸워서 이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하늘의 또 영들, 즉 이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합니다. 그러니까 하늘의 악의 영들, 이게 누굴 얘기합니까? 바로 이 마귀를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사람이 아니고 악한 영들과의 싸움. 이 세상 또한 어둠의 이 세상 이 주권자, 결국 악한 영에 사로잡혀 그런 악한 일을 하는 그런 또 이 주권자들, 또 독재자들이 또 사실 또 여기에 또 있는 것입니다. 다 이 모든 것을 다 이 악의 영들이 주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악의 영들은 우리를 어떻게든 시험하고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의 영적 이 전쟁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승리하게 될 것인가? 전쟁은 반드시 승리해야 되니까 승리를 거둘 수 있는, 이 싸움에서 지지 않고 이길 수 있는 그런 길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10절에 보게 되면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여러분, 영적 싸움에서 우리 대상이 마귀인데 사실 나의 이런 지식과 내 힘으로는 이 마귀를 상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나보다 훨씬 강합니다. 마귀의 이 지혜는 비교할 수 없은 우리와 또 아주 월등히 우리보다 앞섭니다. 여러분, 쉽게 얘기하면 여러 중독 증세가 있지 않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이제 담배를 끊어야지, 또 술을 끊어야지, 좋지 않은 습관들을 끊어야지 늘 다짐하지만 매번 어떻게 다 패배하지 않습니까? 이런 이 중독과의 전쟁에서도 쉽게 쉽게 우리는 넘어지고 패배하는데, 하물며 이 악한 영들과의 싸움에서 여러분, 우리가 이긴다는 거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바로 주님과 함께하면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의 대장입니다. 영적 싸움에서 총사령관 대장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사령관인 예수님을 우리가 사랑하고 예수님과 함께하면 어떤 유혹과 싸움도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 11절에 보게 되면 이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여기서 이 마귀의 간계 이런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마귀의 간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간계라는 이 말은 단순한 이런 꾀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사악한 음모, 간사한 계략 이런 뜻입니다. 이 간계라는 게 이제 덫, 함정 이런 또 단어와 또 연관이 됩니다. 사냥꾼들이 이런 짐승을 잡기 위해서 거기에 덫을 놓는 것처럼 마귀는 우리의 약점을 노려서 우리에게 덫을 놓아서 거기에 이제 그런 환경에 부딪히게 되면 쉽게 넘어지고 또 유혹에 넘어가도록 타이결은 마귀가 우리에게 이런 덫을 놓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덫, 함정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 우리는 그것을 또 피할 수 있는 지혜 갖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마귀의 간계는요, 실전 이 상황입니다. 마귀는 참 나의 틈을 잘 노리고 그 약점을 너무나 빨리 파악을 합니다. 쉽게 감정 조절을 못하는 사람, 쉽게 화를 내는 사람은 또 이런 아주 격노, 격정 그런 분노로 인해서 쉽게 넘어지게 하고요. 또한 이런 또 물질 문제에 약한 사람은 꼭 거기 물질에 시험에 들게 되고, 또 세상 또 이런 유혹과 일락에 약한 사람은 거기에 또 쉽게 또 넘어가게 되고, 항상 우리의 이런 틈을 노려 우리를 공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주님의 힘의 능력으로 늘 주님과 함께 여러분 믿음의 자리를 지키고 또 경건의 능력을 쌓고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이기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영적 이 무장을 게을리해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군인이 전투에 나가는데 이런 옷을 입고 나가겠습니까? 군인에게는 전투의 또 복장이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의 이 11절 끝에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전신갑주는 이 갑옷을 이제 말합니다.
물론 이 현대에서는 이런 또 방탄 그런 또 화이바 그걸 쓰고 또 방탄 조끼를 또 차고 이렇게 이제 나가지만, 옛날에는 다 이런 로마 시대의 그런 또 로마 병사들이 다 입는 갑옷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걸 이제 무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당시 최강의 전투력을 자랑하던 로마 군인들의 이 무장을 생각하면서 성도들에게 영적 무장을 할 것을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병이 훈련소에 가게 되면 가장 먼저 민간 시절에 입었던 일반 옷을 다 이제 반납하고 군에서 지급하는 군복, 군화 이것을 이제 받게 됩니다. 내가 입었던 옷은 다 소포로 또 집으로 이제 나라에서 이제 붙여주죠. 총을 지급받기 전에 이런 군복을 또 갈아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그리스도의 군사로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2장 4절 말씀에 보게 되니 군사로 다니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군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영적 군사로 모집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왜 교회에 여러분들이 앉아 있는데 우리는 그냥 성도로서 예배드리러 나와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주님은 영적 군사로 모집을 해서 지금 이 자리에 우리가 모이게 또 된 것입니다. 우리가 갖춰야 할 무장은 어떤 것입니까? 14절부터 이제 여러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14절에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진리의 허리띠를 이제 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고대 사람들은 웃옷과 또 아래 옷 이렇게 분리해서 입는 것이 아니고 하나로 이 통짜 옷을 이제 입었습니다. 그런데 싸움을 하거나 뛰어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여러분 통짜 옷을 입은 상태로 뛰어갈 수 없으니까 이걸 딱 허리띠를 졸라 매고 단단히 매고 이제 뛰어가게 되는 것처럼 진리의 허리띠, 바로 진리의 말씀, 진리의 주님과 함께 우리가 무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말씀 생활을 떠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항상 말씀 생활에 관심을 가지고 말씀을 듣고 또 우리가 또 예배를 드리지만 예배를 통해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잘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의의 호심경이 이제 나옵니다. 이제 의의 흉배라는 뜻인데, 이 호심경은 이 심장을 이제 방어하는 그런 또 갑옷입니다. 우리 몸에서 중요한 심장을 보호하기 위해서 의의 흉배, 호심경을 이제 붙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의 호심경, 의라는 말, 우리가 불의하게 살지 말고 의롭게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의롭게 또 바르게 믿음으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세 번째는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 신을 신어라. 15절에 보니까요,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을 신을 신고 이제 전투화죠. 전투화. 일반 신발 신고 전투 현장에 나갈 수 없지 않습니까? 이런 전투화가 있는데 어떤 전투화냐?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여러분, 우리의 이 발이 평화의 복음, 이것을 이제 평화의 복음, 평강의 복음으로 신어라. 다시 말해서 우리는 평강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또 자녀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평안의 복음, 화평케 하는 복음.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내가 있는 곳에 또 내가 가는 곳에 우리는 화평을 이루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겠습니다. 여러분, 싸움박질하는 곳에 가지 마시고 또한 다툼이 있는 곳에 괜히 끼어들지 마시고 또한 자꾸 나의 욕심을 해서 이런 분열을 조장하고, 여러분 간혹 보면 자꾸 싸움박질을 자꾸 유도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다툼을 유발시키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늘 교회는 하나님의 평강의 복음으로 무장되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여러 각 가정과 또 내가 처해 있고 내가 가는 곳에 마치 우리가 평화의 사절단처럼 평강의 복음을 지닌 자로서 화평을 이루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중요한 게 이제 방패죠. 16절을 보니 믿음의 방패. 무장을 했는데 적의 화살이 다가오면 방패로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방패 없이 어떻게 전장에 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은 이 믿음의 방패, 마귀의 유혹의 화살이 우리에게 쏟아져 올 때 믿음의 방패로 그것을 이제 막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은 교회를 또 비난하고 또 나의 믿음을 때로는 조롱하기도 하고 내가 뭔가 결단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려고 하면 꼭 주변의 사람들이 방해하고 나의 그런 신앙생활을 자꾸 마치 발목을 잡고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럴 때 우리 믿음의 방패를 해서 그것을 막고 시험에 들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또한 다섯 번째가 있는데 구원의 투구입니다. 17절 구원의 투구. 투구는 이 머리를 이제 보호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왜 구원의 투구인가? 구원의 투구란 말은 구원의 이 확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부름받은 자녀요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확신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간혹 보면 텔레비전에 연말에 보면 연기 대상, 이런 또 연예 대상 이런 시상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인터넷에서 보니 요즘 이제 세상에서는 자꾸 교회를 자꾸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이 있는데 거기 이제 대상을 받은 또 연예인들이, 큰 상을 받은 연예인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이걸 자주 보게 되더라고요. 얼마 전에는 장나라라는 그 여배우가 대상을 받았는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또 박신혜라는 그런 또 배우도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서 이게 많이 이제 또 인터넷에 그 화면이 많이 뜨더라고요. 이런 공식 석상 앞에서 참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께서 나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쉽지 않을 텐데, 안티 이런 또 세력도 있을 텐데 당당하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 여러분 이게 결국 구원의 투구를 쓴 성도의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여러분 회사나 일자리나 또 주변 사람들 관계, 아파트 주민들 사이에서 내가 크리스찬한 사실, 나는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런 그리스도인의 신분을 여러분 당당하게 표현하고 나타내는 성도들 다 되시길 이제 바랍니다. 또한 이제는 공격 무기가 있어야 되겠죠. 방어하면서 안 되니까 17절 끝에 보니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네, 하나님의 말씀이 더 강조되고 있습니다. 말씀의 검, 이걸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2절에 보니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입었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거를 얻었도다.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광야에서 40일 금식 기도하고 나서 마귀의 시험이 세 번씩 오지 아니했습니까? 그럴 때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쳤습니다. 말씀의 검으로 이 마귀를 물리치신 예수님, 우리도 이런 말씀으로 무장되어서 이런 또 유혹과 이 타락의 이런 함정에서 나를 지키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또 믿습니다. 우리 성도는 영적 싸움이 있다는 것을 항상 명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무슨 영적 싸움이 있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성도는 믿음이 사실 없는 것입니다. 우리 늘 이 시험거리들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꾸 내가 시험에 드는 거, 그만큼 내가 영적 싸움에서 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한 최대의 광산이 있는데 그 광산을 이제 발견한 이 주인 사장이 있는데 이 광산을 발견하기 전까지는 아주 어렵게 이제 살았다고 합니다. 셋방살이를 면치 못하는 정도로 어렵게 이제 살았는데 이분이 이제 아내와 함께 늘 이제 교회를 이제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교회를 다니면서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 또 힘들고 가난한 상황이지만 그래도 감사하면서 이제 주일날에 늘 예배 드리러 이제 갔는데 어느 날 아내와 함께 이제 교회로 이제 마을길로 해서 가게 되는데 근데 그만 이 남편이 이제 조금 서둘러서 가다가 그 돌뿌리에 이제 넘어져서 이제 무릎이 이제 까지고 크게 이제 다쳤습니다. 그러면서 이 남편이 이제 시험에 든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 제가 다른 데 가는 것도 아니고 예배드려 교회를 가는데 이렇게 내가 자빠져서 너무나 무릎이 아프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습니까? 이 남편이 이제 화가 나니까 하나님께 원망을 이제 하게 이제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교회 가기가 싫어졌는데, 근데 이 옆에 있던 아내가 이 남편에게, 여보 그래도 머리 안 다친 게 다행이고 어디 부러진 건 아니니까 우리가 이왕 교회로 가겠으니까 여보 지금 교회 가자, 예배 드리자, 이 설득을 하면서 이제 남편이 아내 얘기를 듣고 그래 생각을 이제 고쳐 먹은 것이죠. 그래 이왕 교회에 가겠으니까 그래 크게 머리 다치지 않은 게 다행이지 하면, 그러면서 이제 다시 감사의 이제 마음이 이제 생겼는데, 그런데 자기가 걸려진 그 돌뿌리를 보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돌뿌리를 유심히 이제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 근데 이 보통 돌이 아니라 아주 반짝이는 그런 돌이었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가서 이제 예배드리고 돌아와서 그곳을 이제 넓은 곳을 이제 팠는데, 돌을 파보니까 거기에 이런 금강석이라는 귀중한 이 돌들이 많이 거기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땅 속에 광맥이 연결되어서 이제 탐사를 해보니까 거기에 아주 값진 광물들이 묻혀 있었는데, 우라늄, 텅스텐 여러 이제 값진 이런 광산들이 묻혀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고, 나중에 유명한 광산이 되었고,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이 크게 부자가 되고 사업을 크게 해서 또 하나님 일을 많이 하게 되었다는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하는 말이, 그때 제가 시험에 졌으면 이런 축복을 받지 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시험을 이기고 감사의 신앙을 가졌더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감당할 수 없는 복을 주셨습니다. 이런 간증 이야기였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주님의 군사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 가는 여정에 지뢰처럼 늘 이 마귀의 간계와 이런 또 함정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이 되어서 반드시 우리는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감으로 믿음의 승리자가 되는 그런 은혜가 넘치는 삶이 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생활에는 영적 싸움, 전쟁이 있다고 성경에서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경쟁과 전쟁만 있는 줄 알았지 내 안에 영적 전쟁이 있다는 것을 사실 인식하지 못하고 사니 쉽게 시험에 들고 낙심에 빠지고 원망하는 삶을 또 살아왔습니다. 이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 성도들을 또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